가스파르의 안경. 내가 볼링 게임에서 거의 다 이겼을 때였어요. 아빠가 내 공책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아빠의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가스파르야, 5 더하기 5가 뭐지? 5 더하기 5. 너 내 말 듣고 있니?
우와, 300점이야! 막 스트라이크를 친 샤를르 형이 소리쳤어요.
5 더하기 5. 이런 문제를 틀린다는 건 말이 안 돼.
내가 이겼어. 샤를르 형은 신이 났어요.
제가 틀린 게 아니에요. 사실은 잘 보이지 않아서 그랬어요. 요즘 아주 가까운 것도 잘 보이지 않아요.
아빠는 나에게 빨리 안과에 가봐야겠다고 하셨어요.
어디요? 안과라고요? 안과에 데리고 간다고요?
이런, 큰일 났어요. 학교에 가서 리자에게 모두 다 털어놓았어요. 사실 내가 거짓말을 했거든요. 시험 성적이 너무 나쁜 데다가 하필 그때 샤를르 형이 볼링 게임으로 나를 약올리는 바람에 말이에요. 리자는 괜찮을 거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안경은 예쁘고 학교에 안경을 쓰고 오면 힘이 세 보인다고 했어요. 안경을 쓴 친구는 아무도 때릴 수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리자는 내가 안경이 전혀 필요 없다는 사실을 잊어버렸나 봐요. 다행히 안과에 도착하자마자 좋은 생각을 해냈어요. 의사 선생님이 G를 가리키면 A라고 대답하고 O를 가리키면 J라고 대답하고 M을 가리키면 U라고 대답했어요. 의사 선생님은 내게 한쪽에만 렌즈가 끼워진 이상하게 생긴 안경을 씌웠어요. 눈앞이 흐릿하게 보였지만 아주 잘 보인다고 대답했어요. 모든 게 계획대로 척척 들어맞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엄마 아빠와 이야기를 나누시는 동안 간호사 누나가 나를 어떤 기계 앞에 앉혔어요. 마치 비디오 게임처럼 빨간 점과 초록 점이 내 눈앞에서 마구 움직이는 기계였어요. 무척 재밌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런저런 생각에 빠졌어요. 실수로 안경을 밟아버릴까? 실수로 안경을 잃어버릴까? 아, 안경에서 렌즈를 빼고 끼면 아주 감쪽 같을 거예요. 그럼 엄마 아빠도 전혀 못 알아보실 거예요.
오늘 오전에 안경을 사러 가자꾸나.
아빠가 아침을 먹으며 말씀하셨어요. 갑자기 밥맛이 싹 사라졌어요. 아주 특이한 안경 가게였어요. 안경만 파는 게 아니었어요. 수건, 수영복, 심지어 오리발도 있어요.
가스파르야, 이 안경 한번 써보렴.
이건 물안경이잖아요.
다음에 또 시험을 망치거든 좀 더 그럴듯한 이야기를 꾸며내는 게 좋을 거야. 하지만 덕분에 내 시력이 아주 좋다는 걸 알게 되었구나.
아빠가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가스파르가 계산을 아주 못한다는 것도요.
샤를르 형이 말했어요. 리자는 내가 운이 아주 좋다며 부러워했어요. 벌을 받지 않은 데다가 멋진 물안경까지 생겼거든요. 아무튼 멋진 물안경을 끼고 수영을 10번이나 해야만 했어요. 5번은 가고 5번은 오고. 결국 물안경이 계산 공부에 도움이 되었지 뭐예요.